네, 크린 위즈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신혜고요.
네.
크린위즈에서 이경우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경우입니다. 예. 매일매일 해야 되지만 티 안 나는 게 설거지, 청소 이런 거잖아요. 크린위즈 한 알로 지금부터 깨끗하게 세정할 수 있고 살균할 수 있는 제품을, 신통방통한 제품을 지금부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로 신통방통입니다. 이런 세정제 보셨나요? 이종 세척입니다. 다목적입니다. 심지어 주방에서 돼요.
오.
식세기에 쓰는 엄마들 우리 봐야 돼. 식세기에 그냥 하나를 쏙 넣으면 끝납니다. 크린위즈 최초고 가격도 보시면 50정에 38,000원대.
네.
분무기 드리지만 여기에다가 10,000원만 추가하시면 어이구야 48,600원에 100정의 분무기까지.
오. 네.
100정 요거 해야 돼. 1번 해야 돼요. 거기다가 추석 때 그거 써야 되는데 어떡해요? 추석 전 배송 가능합니다. 무조건 사야죠. 추석 때 씻을 거리 많이 나오는데 다 목적이 되니까.
그쵸.
아니 100정에다가 50정? 어떤 걸 할까요? 위에 거 사는 게 더 싸겠네요. 그리고 이 압축 분무기도 드리나요?
그렇죠. 이것도 구성으로 마련이 돼 있는데요.
예.
일반적인 노즐이 들어가 있고요. 사실 틈새 같은데 좁은 데 같은 경우에는 긴 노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른바 코끼리 코처럼 생긴 추가 노즐까지 해서 이것도 구성에 포함해 드리겠습니다.
아, 분무기까지.
네.
요거는 이제 뭐 욕실이나 이런 주방 쪽에 같이 써도 되죠.
그렇죠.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스튜디오에 준비했으니까.
네.
자, 그러면 직접 좀 보여드릴까요?
아마 이제 식세기 쓰시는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여러분 먼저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이런 식기에도 쓸 수 있는 세정제가 있고 식기에는 쓰지 못하는 세정제가 식약처에서 엄밀히 구분이 돼 있는데
네.
그렇죠.
요 크린위즈는 식기세척기, 식기를 세척하는 데도 사용이 되거든요.
네.
보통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전용 세제를 따로 구매해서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액상도 있고 분말도 있지만 가격이 또 만만치 않아요.
예. 맞아요. 예.
4인 기준으로 요거 한 알만 어떻게 하느냐?
네.
뽕 집어넣으면 돼요.
아, 집어넣으면 돼요.
오, 끝이에요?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그냥 전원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 작동하게 됩니다.
예. 예.
자, 그렇게 되면, 그렇죠.
아, 돌아가요? 예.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세정이 시작되는 거고요.
예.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단백질을 분해해주는 효소가 있으니까
네. 됩니다, 됩니다. 예.
네.
이 상태로 깨끗이 세정이 되면 나중에 꺼내서 그냥 물기만 닦으면 끝나는 거예요.
예. 그 넣고 단추만 누르면 끝나네요. 넣고
너무
그렇죠, 그렇죠.
끝.
간단해요.
맞습니다.
넣고 버튼만 누르면 끝.
맞아요.
네.
근데 이게 발포력이 좀 궁금한데 이렇게 넣고 버튼만 눌러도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어떤 원리냐면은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비타민 가운데 보면은 왜 발포 비타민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요거
올라오는 거.
발포 비타민. 예.
물에 집어넣으면 뽀글뽀글 올라오죠.
네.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나?
네.
뽕 집어넣으면 안에서 거품이 막 올라와요.
우와.
아니, 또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저기 아래까지도 잘 가라앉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요게 붕 뜨면
네.
네.
아래쪽에서부터 있는 때는 못 벗겨내잖아요.
그렇죠.
무게감이 있어서 아래부터 발포가 계속되면서 더러운 것들, 단백질 같은 것들을 쫙 분리해주는, 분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어머. 네.
살균, 탈취, 세정까지 요 한 알로 한 방에 끝납니다.
맞아요.
예.
거기에다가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까지 완료를 받았기 때문에 훨씬 더 안심하고 쓰실 수가 있죠.
맞아요. 예.
어머, 이거 어떻게 닦지?
요즘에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decanter.
어머,
맞아요.
이거 뭐
많은데.
어떡하지, 어떻게.
솔도 안 들어가고 닦기 어렵잖아요.
예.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예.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넣고 물을 그냥 여기다가 붓기만 하면 요걸로 끝납니다.
넣고, 넣고, 붓고, 예. 넣고 붓고, 넣고 붓고. 아.
예, 넣고 붓고 넣고 붓고.
어머, 이게 근데 찌든 때도 넣어두면
네,
네.
벗겨지잖아요.
벗겨지죠.
찌든 때도.
같이 올라와요.
예, 요거 한 30분 정도 이렇게 두신 다음에
네.
예.
발포가 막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냥 물 집어넣어서 흔든 다음에 뒤집어서 그냥 말리기만 하면 끝이에요.
네. 한 거야? 끝이에요, 그러면?
끝이에요.
찌든 때까지.
그렇죠.
그리고 또 안 보이는 보온병도 걱정이 되는데 이건 어떻게 하나요?
아, 맞아요.
예.
물때가 되게
예.
물때
많거든요.
이거 이제 겨울 되면 아이들 학교 갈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많습니다. 예.
줘야죠.
보온병이라든가 뭐 이런 텀블러 많이 이제 이용들 하시잖아요.
알시죠? 예.
요 안에 마찬가지로 뽕 집어넣고요.
예.
네.
예.
한 30분 두시면 안에 있는 때가 싹 불려서 나옵니다.
예. 그래요, 그래요.
너무 간단해요.
그쵸? 거기다 이제 흐르는 물에 이제 헹궈서 뒤집어서 물기만 쫙 빼면 탈취 끝났고 살균 끝났고
네. 네. 끝, 끝.
오, 벌써 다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저는 이게 기가
탈취, 살균, 세정을 한 번에.
한 번에.
막히더라고요, 이거. 이거.
믹서기 같은 경우에는요,
네.
네.
칼날이 있잖아요. 그리고 칼날이 분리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자칫 잘못해서 손으로 막 하다 보면 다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네.
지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크린위즈 한 알만 딱 집어넣었어요.
예. 네.
발포가 되죠?
되죠?
이야.
어느 정도 시간이 조금 지난 다음에 마지막에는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면 그냥 믹서기를 한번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예. 아, 조금 녹은 다음에, 살짝 녹은 다음에.
녹은 다음에, 저희는 이제 시간 관계상 좀 빨리 했지만 한 30분 두신 다음에 이렇게 싹 돌린 다음에
네. 네.
네.
이게 다 끝나면 물을 따라내고 역시 흐르는 물에 싱크대에서 착착착 헹군 다음에 뒤집어서 물기 빼면 끝.
예. 어머.
끝.
넣고 붓고 끝이네.
넣고
넣고 붓고 끝.
넣고 붓고 끝.
붓고 끝.
맞습니다.
다 넣고 붓고 끝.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네.
식기에도 쓸 수 있는 세정제가 있고요.
식기에 가능. 예.
그렇죠. 아니면 그냥 화장실이나 변기나 이런 것만 닦는 일반 세정제는 식약처에서 분리를 했어요.
분리했죠.
얘는 식기에도 쓸 수 있는 세정제.
식기 가능.
그렇죠.
2종. 예, 식기 가능합니다. 식기. 자, 그리고 F기.
요거.
제일 많이 쓰거든요.
F기 요즘 많이 씁니다.
네.
F기.
이거 흔히 말하는 에어프라이어.
아,
주로 해먹는 게 뭐냐면은 튀김류예요.
아, 이거. 기름기, 기름기.
맞아요.
기름기.
어우, 찌꺼기, 찌꺼기.
기름때가
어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청소해요? 이거
힘들더라고요.
해요?
힘들죠? 자,
예.
네.
이럴 때 어떻게 하시느냐?
네. 넣고 또, 일단 넣고.
넣고, 예.
예.
크린위즈.
예.
여기는 1리터 기준의 한 알이니까
넣고. 예.
2리터면
두
한 두 알
2알.
알 정도 넣어도 되겠네요.
정도? 예, 두 알 정도 넣고요.
예.
네.
1리터 기준 한 알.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뭐냐?
넣고 붓고.
물만 부으면 되는데 물은 좀 뜨거운 물일수록 훨씬 더
네.
네.
잘 되고요.
예. 온수로.
맞습니다.
예.
단백질 분해 효소라고 하는 프로타아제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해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네.
네.
예.
발포가 나면서 예, 깨끗하게 기름때를 벗겨내고 나중에 흐르는 물에 헹구기만 하면 끝.
이쪽으로 보여드릴까요? 발포 나는 거? 오, 보이죠? 발포.
끝이에요.
아, 아니, 요 기포가 계속 올라오네.
계속 올라오죠.
네.
계속 올라오죠.
이게 세정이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아,
네.
거품이 막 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계면 활성제가 제로.
그러네.
오, 그러다 보니까
예,
기포만 나오네.
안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한
맞습니다.
그렇죠.
번 더.
그래서 기포가 많이 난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예,
네.
그럼요.
그래서 거품이 없다.
거품이 없다.
거품이 거의 없다.
맞아요.
발포력은 좋다.
발포력은 좋다. 예, 딩동댕.
발포력은 좋다. 예, 그리고 이제 명절에
그쵸.
예, 식기류 정말 다양하게 많이
추석 때 많이 나오죠. 예,
맞습니다.
쓰시죠.
예.
많이 나옵니다.
특히나 이런 망이라든가 채칼 같은 경우에 요 사이사이에 날카로운 거 닦다가 손 다칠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면봉으로 이걸 어떻게 닦을 수도 없고요.
아, 못해요, 못해요.
네.
이거 칫솔로 닦을 수도 없고요. 이거 굉장히 청소하기 어렵거든요.
맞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네.
저도 한번 넣어볼래요.
예, 요게 싱크대라고 하면
몇 리터 정도 될까요?
한
요게 한 2.5, 3리터?
예.
2, 3, 네, 3알 정도
그럼 3개 넣어볼까요? 예.
한 3알 정도 넉넉하게 한번 넣어볼까요?
저도
예, 넣어볼까요?
자, 요렇게 넣고 나서
예.
올라오네요.
올라오죠. 어떻게 하느냐?
네.
얘를 그냥 여기다 담그기만 하면 끝.
담그면은 끝이에요.
아,
담그면 끝이에요.
주방에서 쓰기 딱이다.
그렇죠.
예.
너무
그래서
예.
간단해요.
여러분 싱크대에 보면 물을 막을 수 있는 캡이 있어요.
싱크대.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걸로 캡으로 물을 이렇게 받아놓고
아, 막아주고.
예.
접시, 그릇 이런 거 그냥 담가놓고 아!
아! 다 때려놓고, 넣고 붓고.
그리고 나서 드라마 한 편 보고 와서 물로 헹구면 설거지 끝.
예. 30분 뒤에.
끝. 너무 간단해요.
끝이네.
설거지 끝.
끝나네. 너무 편하네요.
예, 맞아요.
요 명절 걱정이 없네요.
맞습니다.
주방용기도 쓸 수 있으니까.
예.
아.
그러니까 결혼할 때 왜 와이프 물 손에 안 묻히게 해주다 그랬잖아요.
약속 지키세요.
아, 약속 지킬 수 있어요.
예.
정말 그래요. 넣고 부으니까.
<laughs> 넣고 보니까.
<laughs> 맞아요. 그리고 싱크대
예, 그 다음, 예. 안 보이는 곳 있잖아요, 이런데.
그렇죠.
냄새 되게 많이
냄새 나는 곳,
맞습니다.
올라오잖아요.
싱크대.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연장 노즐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짧은 것도 있지만 긴 게 하나로 추가로 가니까 펌핑을 저희는 이제 한 15번, 20번 정도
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펌핑, 예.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잘 보세요, 아래쪽으로.
미끌미끌한 거름망. 이거 손대기도 싫죠.
너무 싫어요.
아우, 냄새나,
자, 이건
우와.
냄새.
어떻게 가끔 청소한다고 쳐.
네.
이 안에 있는 건 어떻게 할 거예요?
아우.
이사 갈 때까지 아마 청소한 적 거의 없으실 거예요.
아니면 사람 불러야 돼, 사람 불러야 돼.
맞아요.
자, 요건 어떻게 하느냐.
예.
네.
코끼리 코를 이렇게 갖다 댄 다음에 예, 요렇게 보면 아래쪽에 배관을 투명하게 만들었어요.
아, 코끼리코가 있구나.
한번 보실래요?
네네.
아, 볼까요? 이렇게.
이게 다 실려 나가요.
어머.
자, 위에도 어떻게 하느냐?
우리 집도 이럴 텐데.
위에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어머, 보이네요,
아, 진짜 찌든
예,
보이네요.
때가 싹
예.
우리 집도 이럴 텐데.
하고 벗겨지잖아요.
그렇죠.
예.
자, 요 상태로 싹 깨끗하게 한 다음에
어머, 어머, 옆까지. 네.
네.
한 30분 정도 시간을 좀 두시면 더 좋아요.
어느 정도 두고.
그렇죠.
예, 어느 정도 두고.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예.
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미끌미끌했던 바로 이 거름망도요.
음식물 거름만
거름망도.
거름망도 바로 이렇게 갖다 대면 그렇죠.
뿌려주세요.
자, 첫 번째
네.
어우, 속 시원하다.
살균되고요.
살균되고, 예.
두 번째 냄새 잡아주는 탈취되고요.
탈취되고요.
세정되고요.
세정되고 세 개가 한꺼번에 됩니다.
찌든 때까지.
아,
찌든 때까지.
아우, 아우.
자, 요렇게 해서 깨끗하게
진짜 속 시원하다.
예.
안팎으로 깨끗하게 청소를 하신 후에
네.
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마지막에 물을 부을까요?
예, 마지막에 이제 한 30분 정도 둔 다음에
분 다음에
예. 물 틀어주면 되죠?
물을 부으면 돼요.
물을 한번 부어드릴게요.
예.
물을 부으면,
요것도 부으실 때 이왕이면 뜨거운 물을 부으면
아, 온수로.
맞아요. 따뜻한 물로.
그렇죠.
수전 틀면 되는 거잖아요. 싱크대에 있는 수전.
그렇죠.
예.
싱크대에 있는 그냥 물 수도꼭지 올리면 끝나는 거예요.
예. 수도꼭지 올리면 끝나는 거죠.
그렇죠.
이게 나중에 아래쪽으로 다 가라앉습니다.
맞습니다.
네, 다 가라앉습니다.
그러니까 더 좋은 건 뭐냐면
아,
예.
요 배관 아래쪽에 있는 건 우리가 이사 갈 때까지 청소할 일이 없어요.
네. 잘 없어요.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예, 저기까지도 탈취가 되고 여름철에 거기서 날파리 꼬이고 이러거든요.
예. 네.
맞아요.
벌써 냄새 나죠?
예, 그런 것들 걱정도 좀 줄이실 수 있어요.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어머.
펌핑 몇 번 한 다음에
여긴 어디예요?
네.
변기는 사실 여기는 가끔 닦아요.
어머, 어떡해요?
네, 가끔 닦죠?
예.
여기는 어떻게 닦아요?
<gasps> 손이 잘 안 닿거든요.
아, 여기서 이 찌든 오만 것들이 다 산단 말이에요.
잘 안 보여요, 또.
자, 그럴 때도 어떻게 하느냐?
오. 네.
코끼리 코가 있으니까 요걸로 구석구석 요렇게 닦아주는 거예요.
뿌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뿌려만 주면 돼요. 예, 뿌려만 주고요.
예.
저희는 시간 관계상 바로 있다가 물을 내려보겠지만 실제로 여러분 댁에서는 30분이나 한 1시간 정도?
오. 네.
30분이나 1시간 정도를 요렇게 둡니다.
와.
충분히 다 때가 벗겨질 만큼 한 30분 시간을 준 다음에 나중에 뭘 하면 되느냐?
둔 다음에
물만 내리면 끝이에요.
물만 내려볼게요.
물만 내리면. 와, 이거는 더 편하겠다.
물만 내리면 끝이에요. 그렇죠.
아니, 제일 힘든 게 욕실 청소잖아요.
와.
그렇죠.
그리고 제일 손대기 싫은 게 변기인데.
맞아요. 너무 싫어요.
잘 보세요. 저희 오늘 최초로 공개합니다. 크린위즈고 지금 주방에서도 식기도 세정을 해요. 식기 세척도 가능합니다. 이종 세척에 다목적 세정까지 다 가능하고 항균도 가능하고 50정에 38,000원인데 여기다가 10,000원 정도만 못해요. 100정에 분무기까지 해서 48,000원대.
네.
언제 쓰실 거예요?
추석 때요.
추석 때 바로 쓰실 수 있도록 추석 전 배송 가능합니다. 주문할 시간 잠시만 드리겠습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이게 지금 시연으로도 저희가 보여드렸는데 정말 이렇게 넣고 부으면 끝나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넣고 부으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백질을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있고요. 계면 활성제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 샴푸할 때 보면 거품이 많이 나죠.
네.
많이 나죠? 예.
네, 근데 얘는 그런 거품이 아니라
네.
네.
실제로 단백질 성분을 분리시켜줍니다. 불려서. 네, 그래서 왜 우리 목욕탕 가면 뜨거운 물에 불린 다음에 싹 하면 때 벗기는 것처럼
분리시켜서. 예. 예.
네.
발포를 통해서 흔히 말하는 때를 벗겨서 바로 여러분들은 흐르는 물에 헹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저는 신기했던 게, 뭐 욕실 이런 거 알겠지만, 주방에서 이렇게 식기를 세정해도 되나요?
그렇죠.
써도 되나요?
식약처에서 엄밀히 구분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일반적인 세제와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화장실 바닥 청소하는 세제와
네.
네.
식기에는 약간이라도 묻어있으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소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식기류에 사용할 수 있는 세제는 구분을 하는데 바로 이 크린위즈 같은 경우에는 식기에도 사용이 가능한 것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안심할 수가 있는 거고요.
아, 그러면 명절 때 쓰면 되겠다.
그렇죠.
명절 때 쓰면 되고요.
예.
정말 음식이 닿는, 또 내 입에 닿는 음식이 닿기 때문에 또 유해물질 불검출, 7대 불검출 테스트도 완료 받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뭐 흔히 말하는 포름알데히드, 뭐 수은이라든가 이런 것들.
뭐, MIT 이런 것들,
네.
네.
안 돼요, 안 돼.
맞습니다. 그런 것도 불검출 테스트 완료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분무기가 보이는데, 요것도 이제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요?
네.
분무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짧은 분무기가 있고요.
네.
네.
코끼리 코로 가는 긴 분무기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아, 나오네요.
펌핑을 해서,
펌핑해서 누르면 되고요.
펌핑. 예.
소량으로 쓸 때는 여러분 댁마다 조그마한 분무기 하나 정도는 있죠.
분무기 있죠. 예.
거기에다가 그냥 집어넣고 쓰셔도 상관없어요.
아, 맞아요. 편하게 쓰실 수가
아, 욕실 청소까지.
네.
있고. 오.
너무 깨끗하게 청소되겠다.
맞습니다.
세정에 항균에 탈취까지.
탈취까지.
그러니까 한 방에 끝. 넣고 붓고 한 방에 끝. 자, 35분 시간 남아있고 지금 구성 1번 쪽 주문이 많습니다.
네.
예, 아, 10,000원 정도 차이인데, 양은 거의 두 배네. 네, 두 배네요, 진짜로.
그쵸?
아니, 한 박스에 50정에 38,700원, 9,900원 더하니까 앱결제 기준으로 100정에 48,600원. 아니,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언제 오느냐에 언제 오느냐.
빨리 받아야죠.
예.
저희 추석 전에 배송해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주문하시면 되고요. 앱으로 오셔야 10,000원 넘는 혜택이 가능하거든요. 벌써 종료 시간 34분 고지되고 있습니다. 시간 보시면서 들어오시고 이왕이면 기다리지 않는 모바일 쪽으로 빠르게 들어오세요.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Cool shade stunner, yeah, owe it all to my mother. Hot like summer, yeah, I'm making you sweat like that. Break it down. Ooh, when I look in the mirror, I'm not too hard to do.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네. 아니, 정말로 신기한 게 이게 넣고 지금 온수가 잘 되잖아요.
네.
네.
이왕이면 온수. 넣고 붓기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로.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부 경력 10년, 20년 차 넘어가시는 분들이 약간 오해 아닌 오해가 접시든 식기든 뽀도독 소리가 나야만 그게 깨끗한 줄로 아시는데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보이는 것만.
네.
신경 쓸 때 보이는 것만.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실제적으로 겉에 묻어있는 것들을 닦아내줄 수 있는 세정력, 그리고 살균도 되는지, 그쵸.
네. 세정력. 살균.
냄새 잡는 탈취까지 되는지.
탈취. 그리고 찌든 때.
그렇죠.
이런 것까지.
기름때.
그리고 지금 주방 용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네.
네.
저는 걱정되는 게 이런 이제 잘 닦이다 보니까 강한 성분을 썼을 거 아니에요.
네.
주방 용기를 이렇게 세정해도 돼요?
세정에도 괜찮죠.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식기에도 사용할 수 있는 세정제로 식약처로부터 허가를 받았고요.
네.
그래서 지금 찜바지 같은 경우에 저 홈 사이사이, 망의 틈 사이사이, 전 예전에 그 칫솔 같은 걸로 한번 했다가
맞아요, 맞아요. 예. 다 그랬죠.
맞아요.
막 긁히고 망상하고 제대로 닦이지 않고 <laughs> 담가만 두면 안에서 그냥 다 깨끗이 불려서 세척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특히 믹서기 이런 거 칼날 위험합니다.
그쵸. 믹서기도, 예.
괜히 억지로 분해하다가 큰일 나지 마시고 이제 넣고 붓고 끝나는 겁니다. 넣고 붓고 끝.
예.
잘 보세요. 이렇게 세척 전 후 눈에도 보이고 안 보이는 것까지 항균에 탈취에 찌든 때까지 다 가능하다는 겁니다. 얼마나 편해요.
그럼요.
이렇게 넣고 부으면 끝나는 건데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한 방에 끝나네, 한 방에 끝나네.
한 방에 너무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이제 이게 주방에서만 제한된 게 아니잖아요, 또.
그러니까요. 주방에서만 쓴다 그러면 사실 반쪽짜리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네.
네.
주방 식기에도 물론 쓸 수 있지만 예를 들면 우리 베란다에 배수관 내려오는 거 얼마 전에 비 많이 왔잖아요.
네. 배수관. 예, 배수관 좋죠.
그런데 물때 많이 꼈을 거란 말이에요. 예, 여기 부어가지고 이게 그 물을 한번 부어주시면 되고요.
네. 네.
네.
화장실도 괜찮고요. 특히 가스레인지 위에 후드 청소한 지
네. 후드, 후드.
아, 저는 이사하고 나서 안 한 것 같아요.
몇 년 됐어요. 까마득하죠?
안 하죠, 거의 안 하죠.
예.
그거 쉽지 않죠.
거의 안 하죠. 예.
빼서 바로 요거 분무기에 넣고 쫙 뿌린 다음에 한
뿌려주세요.
네.
30분 있다가 샤워기로 싹 헹군 다음에 다시 장착하면 끝이에요.
예. 아, 너무 간단해요.
끝나네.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너무 편하다.
그 창틀에도 깨끗하게 한번 그렇게
맞습니다. 여름 내내 열어놨던 모기장 이거 어떻게 해요?
모기장.
모기장을.
이거 분무기 있으면 딱 되겠다. 그죠?
분무기를 한 다음에 한 30분 있다가 다시 맑은 물 담은 분무기를 쫙 하면 흘러내리겠죠?
그쵸. 예. 네.
네, 그런 식으로 청소하셔도 돼요.
네. 자, 주방에서 식기도 쓸 수 있도록, 예, 허가를 받았고, 세정에, 탈취에, 항균에, 찌든 때까지, 또 유해물질 테스트까지 완료했습니다.
아, 너무 편하다.
어머, 저희 뭐 인사드리고 몇 분 지나지도 않았는데 시간이 이렇게 되네.
30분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제 신혜 씨 지금 쇼핑하시는 분들은 아마 명절 때 먼저 써보고 싶을 것 같아요.
네. 명절 때 이제 가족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깨끗하게 또 준비를 해 두셔야 되잖아요. 저희 추석 전에 배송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주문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모바일로 오셔야 할인받고 적립받으셔서 10,000원 넘는 혜택을 누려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왕이면 모바일로 들어오세요. 대기하시는 분들 너무 많네요.
Go crazy, crazy, crazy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요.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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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보셔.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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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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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빨간 high heels on the look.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눈 뜰 때까지. 궁금한데 뭔가 달라 왠지 묘한 구석이 있네. 난 가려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조금씩은. Yeah. 사람을 가장한 낯선 존재들처럼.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네, 신기하죠. 예, 정말 신기하죠.